자, 이제 녹화가 되네.
Son coptos o
누나, 여기 좀 봐. 어? 누나야. 여기는 시설이 그 참 잘 돼 있네.
빨리 오라, 빨리 오라. 이어폰 껴야지.
자, 나는 켰어.
자, 안 들어가시는 분들은 여기 되게 쉬워요. 지금 요 푯말 요거 여기에서 하나밖에 없어요. 요거 여기 바로 구멍 앞에 여기로 8시 10분까지 와주세요. 8시 10분이에요. 8시 10분에 여기 와주세요. 그때 설명해드릴게요. 아셨죠? 영화님 들어가는 거예요? 8시 10분에 여기서 뵐게요. 자, 선생님들, 자, 들어가시면 잠깐만 일로. 네. 자, 피라미드 이거 가서.